3기 신도시 사전청약 공고문이 떴습니다. 여기서 고민은 신혼부부의 경우 신혼특공을 쓸 건지 아니면 신혼희망타운을 쓸 건지 어떤 게 더 좋을지 모르겠다는 거죠. 둘 다 쓸 수 있으면 좋겠지만 신혼희망타운 또는 신혼특공 둘 중에 하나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혼특공과 신혼희망타운 전격 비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각 모집 공고문을 분석해서 항목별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우선 공통사항부터 살펴볼게요. 신혼희망타운 그리고 신혼특공, 아무래도 공공분양의 무주택자를 위한 그런 분양이고요. 기본적으로 혼인 7년 이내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또 해당 지역에 살고 있으면 더 유리하고요. 자산 요건과 소득 요건을 봅니다. 공공분양이란 이제 당연한 건데요. 소득이 적은 분들한테 좀 더 유리한 경우가 있고요. 청약통장은 최소 6개월 그리고 6회 납입만 채우면 기본 요건은 갖추게 됩니다. 물론 기간이 오래되면 가점이 붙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세대수부터 살펴볼게요. 신혼희망타운 계양에 341, 진접에 197, 242, 성남에 51, 193, 199, 의왕에 304, 위례에 418세대가 신혼희망타운이 들어섭니다. 이번 7월 달에 발표한 1차 사전청약 내용이고요. 신혼특공 같은 경우 계양에 154, 그리고 74타입 51세대, 84타입이 7세대가 들어섭니다. 진접엔 51타입 102세대, 59타입 159세대, 74타입에 53세대, 84타입에 13세대가 들어서고요. 제일 비싼 곳이죠. 성남 51타입에 52세대, 59타입에 122세대가 들어섭니다. 물량만 보면 신혼희망타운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보시듯이 신혼희망타운은 55타입 또는 46타입이고요. 신혼특공, 공공분양의 신혼특공은 59, 7484, 51, 59, 7484, 51, 59타입 이렇게 나뉩니다. 신혼희망타운은 55 또는 46, 즉 60제곱미터 이하만 공급되고요. 신혼특공 같은 경우는 84타입까지 공급이 된다는 거 약간 차이가 있죠. 가격은 평당 가격으로 보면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계양 진접은 3억대, 성남은 5억 6억대, 의왕은 4억 후반, 위례는 5억 중반이고요. 신혼특공 살펴볼게요. 계양 59타입 3억 5,600만원, 74는 4억 4천만원, 84는 5억. 진접은 계양보다 좀 싸죠. 51타입이 3억, 59타입이 3억 5천, 그리고 74가 4억 200, 84는 4억 5천만 원 나왔습니다. 성남이 제일 비싼 지역인데요. 51 타입 5억 8,600만 원, 59 타입은 6억 7,600만 원, 이렇게 분양가가 잠정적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이거는 지금 사전청약 때 예상 분양가가 나온 거고요. 본청약 때 그때 시세에 맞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첫 번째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나와 내 식구가 55 타입도 괜찮은지 46 타입도 괜찮은지 아니면 더 큰 평수 59, 74, 84 타입이 필요한지를 고민해 보시고 이거에 따라서 일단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혼희망타운은 46, 55 타입만 있고요. 공공분양 신혼특공은 59부터 84 타입까지 있죠. 이거는 평면도를 보면 좀 이해가 더 되실 텐데요. 46 타입, 여기 성남의 46 타입 같은 경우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46 타입이고요. 그리고 욕실은 하나만 있습니다. 방 두 개, 욕실 하나. 이게 46 타입이고요. 55 타입으로 넘어가면 조금 더 스케일이 커지죠. 방이 일단 하나, 두 개, 그리고 작은 알파룸이 하나 더 있고요. 욕실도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55 타입. 이건 인천 계양의 55A 타입인데요. 크게 다르지 않네요. 침실 1, 2, 그리고 알파룸, 욕실 두 개가 있고요. 안방엔 드레스룸이 확실히 46 타입보다는 훨씬 큽니다. 근데 이 평면도에서는 주방 쪽에 팬트리는 없는 걸로 나오고요. 이제 공공분양 타입 한번 볼게요. 인천 계양의 59A 타입인데요. 59 타입부터 방이 제대로 된 방이 3개가 나옵니다. 침실 1, 안방, 거실 옆에 침실 2와 3, 이렇게 조금 더 큰 방들이 생겼고요. 욕실 2개, 드레스룸, 역시나 주방 쪽에 팬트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74A도 한번 볼게요. 역시나 방이 3개에다가 여기는 알파룸이 2개가 더 주어집니다. 나중에 이 벽을 틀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요. 59A 타입에 비해 훨씬 더 큰 집이 되겠죠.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거의 일자형이 되어 있다는 거. 현관 옆에 팬트리가 다 있었는데요. 74 타입부터 좀 더 커집니다. 84A도 확실히 큰 집 답네요. 방 3개, 그리고 알파룸이 아주 큰 알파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욕실 2개고요. 이렇게 46 타입부터 84 타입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내가 내 가족과 46 타입, 55 타입 또는 더 큰 집이 필요한지, 어떤 크기의 집에서 앞으로 오랫동안 살 수 있는지 이걸 고려해 보시고, 이제 자산 요건을 살펴볼 건데요. 여기서 약간 달라집니다. 신혼희망타운은 합산해서 3억 700만 원 이하면 쓸 수가 있어요. 여기 합산한다는 거에는 부동산, 금융, 예금 같은 게 되겠죠. 기타, 그리고 자동차까지 다 더한 다음에 부채를 뺀 값이 3억 700만 원 이하면 신혼희망타운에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점, 자동차는 세대가 갖고 있는 자동차를 전부 다 합쳐요. 반면에 신혼특공은 각각 따로따로 보는데요. 일단 첫 번째, 부동산이 2억 1,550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 자동차는 3,496만 원 이하여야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동차가 여러 대 있더라도 그 중에 제일 비싼 거 한 대만 치고요. 그래서 신혼희망타운, 신혼특공의 자산 기준이 다릅니다. 특히 신혼희망타운은 부채, 대출을 차감한 뒤에 내 자산 가액을 책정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 100억짜리 상가가 있다. 근데 이 요건에 맞는 차감할 수 있는 대출이 99억이다. 그러면 신혼희망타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둘이 자산을 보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 꼭 생각해 두시고요. 소득 요건은 둘 다 똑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소득 130% 이하 분들만 쓸 수가 있고요. 맞벌이라면 140% 이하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130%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 하면 3인 이하는 783만 9,208원, 4인이면 920만원, 5인 920만원, 6인 960만원. 이 금액 테이블을 보시면 되고요. 맞벌이여서 140%가 적용된다면 3인 이하면 840만원, 4인은 990만원, 5인 또한 990만원. 이 밑에 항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신청 자격을 살펴볼게요. 신혼희망타운은 혼인 7년 이내거나 아니면 6세 이하 자녀가 있으면 쓸 수 있고요. 통장은 6개월 이상, 6회 이상 납입, 소득 130, 140%, 자산은 3억 700만 원 이하여야 쓸 수 있습니다. 신혼특공은 혼인 7년 이내 분들 쓸 수 있고요. 통장 6개월 6회 이상 납입, 소득 130, 140으로 신혼희망타운과 똑같고요. 대신 자산 요건이 다른데 부동산 2억 1,550만 원 이하, 자동차 3,496만 원 이하여야만 쓸 수 있습니다. 신혼특공 역시 무주택자여야 되는데요. 혼인 기간 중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는 신혼부부는 18년 12월 18일까지 기존 주택을 처분하여 지금까지 무주택을 유지하면서 무주택 기간이 2년 이상인 경우에는 2순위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래서 신혼특공 2순위가 되면 사실상 당첨 가능성은 거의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신혼희망타운을 쓰는 게 조금이라도 더 당첨 확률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신혼희망타운 모집 공고문을 계속 살펴봤는데 예전에 집이 있다가 팔았을 경우에 어떤 불이익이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걸 찾을 수가 없었어요. 신청 자격에 현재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된다 이렇게 나오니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혼특공의 2순위에 해당하는 분들은 신혼희망타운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됩니다. 신혼희망타운의 한 가지 특징은 전용 대출을 받아야 된다는 건데요. 수익 공유형 모기지인데요. 신혼희망타운 전용 주택담보 장기 대출 상품이고요. 이번 신혼희망타운 분양가 나온 게 다 3억 700만 원 넘었죠. 그래서 이번에 당첨된 분들은 무조건 이 수익 공유형 모기지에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게 저리로 나오는데요. 한 가지 기분이 안 좋은 건 나중에 내가 팔거나 또는 이 대출을 갚을 때 시세 차익이 난 거를 나라, 즉 기금과 나눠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용 대출 상품이 따로 있다는 거 꼭 생각하시고요. 이번 3기 신도시에는 지역에 거주해야 되고 그분들께 우선권을 주는데요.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신혼희망타운, 신혼특공이 둘 다 똑같습니다. 계양부터 살펴볼게요. 계양, 인천 거주하는 분들께 50% 먼저 돌아가고요. 그 나머지 50%를 이번 낙첨자 그리고 그 외 다른 지역에 사는 분들한테 돌아가게 되고요. 남양주 진접, 여기는 남양주시 1년 거주하거나 또는 본청약까지 1년 거주를 채울 수 있는 분들께 30%가 먼저 돌아가고요. 경기 6개월에 20%, 나머지는 그 외가 되겠습니다. 성남하고 의왕은 각각 해당 지역에 2년 이상 살고 있거나 또는 본청약 때까지 2년을 살 수 있는 분들, 이분들한테 전부 다 100% 돌아가게 되고요. 위례는 성남 2년에 30%, 경기 2년에 20%, 나머지가 그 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선권이 주어지니까요. 해당 지역에 사는 분들, 즉 자기 지역에 쓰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신혼희망타운 그리고 신혼특공의 선정 방법이 살짝 달라요. 여기는 우선 공급, 30% 우선 공급되는데요. 공고일 현재 예비 신혼부부 또는 혼인기간 2년 이내거나 2세 이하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아니면 2세 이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분들한테 30% 먼저 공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당연히 지역 우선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가점을 따지게 되는데요. 신혼희망타운 우선 공급의 가점표 보면 가구 소득이 70%냐 아니면 100%냐 100% 초과냐에 따라서 점수가 주어지고요. 해당 시도 연속 거주기간 2년 이상이 만점, 그리고 통장 납입 횟수 24회 이상이 만점이 되겠습니다. 각 항목 포함하면 9점이 만점이 될 거고요. 이렇게 가점이 똑같을 경우 추첨으로 당첨자를 뽑게 됩니다. 이게 우선 공급 30%가 주어지는 우선 공급이었고요. 그 다음에 자녀가 70%가 되는데요.
여기 예비신혼 2년 2세 이런 것들을 채우지 못한 분들, 그리고 우선에서 떨어진 분들이 같이 경쟁을 하게 됩니다. 역시 지역 보고요. 그 다음에 가점, 추첨 순으로 가는데요. 아까 우선 공급과 가점 항목이 약간 다릅니다. 자녀 공급 가점표를 볼게요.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이 3점, 무주택 기간 3년 이상 채워야지 높은 점수를 받고요. 그 지역에서 2년 이상 살아야지 만점, 청약통장 24회 이상 되어야지 3점이 주어집니다. 여기는 12점 만점이 되겠네요. 이렇게 우선 공급 그리고 자녀 공급 가점 매기는 방식이 약간 다르다는 거 꼭 생각해 두시고요. 이제 신혼특공 볼게요. 신혼특공은 우선 공급이 70% 먼저 주어집니다. 여기는 소득 100% 이하, 맞벌이는 120% 이하인 분들, 이 중에서 지역 보고요, 가점 보고 그래도 똑같으면 추첨을 하게 됩니다. 신혼특공 우선 공급의 가점 항목 볼게요. 가구 소득 80%면 1점, 자녀가 3명 이상이면 3점, 그 지역에서 3년 이상 살고 있으면 청약통장 24회 이상이 3점, 신혼부부 혼인기간이 3년 이하면 3점, 한부모 자녀가 2세 이하면 3점 이렇게 주어집니다. 신혼특공 우선 공급 가점 만점은 13점이 되겠네요. 나머지 이제 자녀 30%는 소득 130% 이하 기본 요건을 채운 분들한테 돌아가는데요. 이 중에서도 순위가 있습니다. 역시 자녀 유무에 따라서 순위가 갈리고요. 자, 소득 130% 또는 우선 공급 낙첨자 전원 대상으로 표 5에 신혼부부 특별공급 입주자 선정 순위에 따라 공급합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1순위는 자녀가 있는 분들이에요. 신혼, 혼인 외 출생자, 한부모 가족 다 자녀가 있는 분. 2순위는 나머지 분들. 여기서도 경쟁이 있으면 이제 추첨의 방법으로 당첨자를 뽑게 됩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정리해 볼게요. 신혼희망타운 그리고 신혼특공 각각 우선권이 주어지는 항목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우선 공급 받을 수 있는 조건, 어떤 것을 채울 수 있는지 그걸 먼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점을 따져봐야 되는데 이게 우선이냐 자녀냐 아니면 신혼희망타운이냐 신혼특공이냐에 따라서 가점을 보는 항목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내 가점을 먼저 각 항목별로 분석해 보시고 조금 더 만점에 가까운 쪽일수록 내 당첨 확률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당첨 확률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신혼희망타운 그리고 신혼특공 각 항목별로 분석해서 제가 비교를 해봤고요. 나의 소득, 자산, 그리고 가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항목들, 이것들을 따져보시고 평소에 큰 제한이 없다면 신혼희망타운 또는 신혼특공 중에서 유리하게 우선권을 받을 수 있는 거, 그리고 가점을 높게 받을 수 있는 거에 집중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신혼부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바라고요. 좀 더 간절한 분들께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티인 기자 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